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이번에 제가 한인물 준비했는데 건강운을 위주로만 한번 봐주시겠어요?
어. 어. 누구 건강?
어, 일단 이름은 밝히지 않고 네, 일단 정보 말씀드릴게요.
응. 응.
남자 천구백팔십사 일월 팔 일.
딱 갑자생이었습니다. 자, 할아버지. 아, 약사도사 양면도사 할아버지 일러주실 적에 이 사람이 심장 폐, 응?
네.
심장과 폐 당뇨, 어? 당뇨기도 있는 것 같아. 이 사람이 입술이 바삭바삭 말라, 응? 그러면은 이 입술이 바삭바삭 마르면 당뇨가 있고, 어? 심장과 폐가 안 좋다. 혈압도 높다. 이 사람이, 어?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몸이 건강이 그렇게 많이 이렇게 싹 죽을 고비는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 몸이 좀 안 좋다. 어?
음,
그리고 이 사람이 명이 그렇게 길지는 않다 그래. 어, 명이 그렇게 길지는 않다. 갑자생이다. 일월하고도 팔이. 생일은 정확하지는 않아요. 그냥 갑자생인 남자인데 할아버지, 어, 이 건강을 봐달랍니다. 그러니까 신장과 폐, 어? 신장과 폐, 콩팥에도 영향이 있다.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, 어? 어, 피로가 많이 하면 간땡이도 안 좋겠지? 어? 그리고 당뇨가 있고 혈압이 높아. 이 양반이. 근데 뭘로 해서 쓰러지는 격이 있을지 할아버지, 어, 일러주시고, 어, 마흔세 살에 내가 미리 얘기할게.
네.
마흔세 살에 이 사람 쓰러질 일이 있어. 자꾸 동전이 떨어지네.
지금 몇 살이에요?
마흔세 살에 이 사람 몸, 몸으로 인해서 질병으로 인해서 쓰러질 일이 있다 그래.
네. 아,
그리고 이 사람이 혈관 뭐 이런 거 좋은 거 많이 먹겠지만, 응? 내 쪽으로 내 혈관이 안 돌다 보면 내 쪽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쓰러질 일이 있다 그래. 어?
네.
근데 내가 이게 자꾸 자꾸 얘기하는데 갑자생이다 일월하고도 팔에 음, 생일을 정확하게 알면 좋은데, 어, 뭐 영으로 뽑는 거니까 뭐 내가 철학관이 아니니까 갑자생이다. 근데 자꾸 아까 침에 이게 읊어 나가는데, 응? 김씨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북이다. 자꾸 입에서 나와. 나 몰라.
예?
이북이다 그래. 자꾸 북한 소리가 나와.
어, 맞아요, 선생님.
그리고 김씨고, 어?
예.
시, 이 사람 전본 거잖아. 김정은이.
예, 맞아요.
그지?
맞아요.
아씨. 근데 몸이 안 좋아. 마, 근데 마흔세 살 정확하게 눈에 보여주시는데 마흔세 살에 이 사람이 쓰러질 일이 있다 그래.
예. 지금 몇 살이에요?
마흔 살이야. 그때 가봐. 이 사람 분명히 쓰러져.
할아버지가 딱 쓰러진다 그래. 아, 골머리 아파. 혈도 안 도나 봐, 이 사람이.
혹시 좀, 좀 가까운 미래에 좀 뭐 특별한 일이 있을까요?
가까운, 가까울 때?
가까운 미래, 올해.
올해?
예.
우리나라한테 돈 달라고만 그 핵폭탄 쏘잖아. <laughs> 그거 외에는. <laughs> 그거 외에는 올해는 그다지 뭐 이렇게 저기는 뭐 쓰러지거나, 어? 저기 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야. 근데 이 사람이 올해 들어서서 이렇게 자기 생각대로는 되지는 않아. 까딱하다는 올해 이 양반이 잘못 행동하면 어, 좀 경제적인 저기가 모든 게 안 좋아. 그리고 보이피싱에서 이 북한이 돈을 많이 벌어들였잖아. 쉽게 얘기해서. 그 돈도 이제 바닥이 날 징조야. 핵폭탄 만드는 게 우리나라에서 돈 줘서 그런 게 아니야. 그 보이피싱 있잖아.
음.
그거를 많이 해서 벌어들인 게 많어. 전 세계적으로 해갖고 얘네들이 그 자원, 그 돈이지.
어,
이 북한 사람들이 많이 뻗어 있잖아. 전 세계적으로. 보이피싱 머리가 좋잖아.
네.
얘네들 북한 애들이. 그 다음에 중국 애들하고 못 잡게 해갖고 어? 툭하면 사기치는 게 중국 사람. 근데 걔네가 중국 사람이야? 북한 사람이지? 그래갖고 그 자원이 많아. 돈이. 거기에 많이 모인, 모인 돈이 많아. 그런 돈이. 우리나라에서 막 돈을 줘도 안 되고, 어? 타당성 없는 돈은 주면 안 돼. 북한에. 근데 올해는 이 사람이 마음과 먹은 뜻대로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는다. 어? 자기 건강을 먼저 챙겨라. 이렇게 나와. 이 양반. 까딱 잘못하다 마흔세 세 진짜 쓰러져. 그리고
명이 길지 않다라고 하셨는데 기준이 어느 정도인가요?
명이 좀 짧아. 그 기준이 육십 안쪽이겠지? 육십 안쪽이겠지? 만약에 육십 넘는다 하면 이 사람 몸에 칼을 대야 되는데, 칼을 대야 되는 형국이다 그래. 어? 그 전에는 운이 좋았어. 근데 이제부터 시작이야. 야, 운기 없어. 이 사람.
음,
운기가 없고 마흔세 세는 분명히 쓰러지신다 했어. 마흔세 세. 이 양반 보는데 막, 아우, 막 머리가 아프고, 그리고 침이 자꾸 자꾸 말라. 입에서. 이 양반 보는데 별이 진다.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가 아니고 북한에서 별이 지겠지. 북한에서 별이죠. 우리나라에서 별이 지는 게 아니라. 우리나라에서 별이 질 일이 없어. 북한에서. 그래갖고 지금 자꾸 그 동생이 저기를 하잖아.
네. 네.
근데 이제 딸하고 이 김정은 딸하고 고모하고 붙게 생겼어. 만약에 저기 하게 되면. 김정은이가 쓰러지게 되면. 아, 근데 진짜 대가리 아프다, 야. 얘, 얘 입고 보는데.
마무리할게요.
어, 머리, 머리 아파 죽겠어.